입틀막 충격 카메라에 포착된 세계의 쇼킹한 순간 5위.
우와! 야, 이 안에 있었으면은
저 안에 제가 보기엔 폭발물이 담겨져 있었던 걸로 보일 정도로 폭발이 심하게 나. 10초.
Una cámara captó el momento en el que se produce una explosión en una lavandería de Mesoiro.
Vivimos aquí encima, justo arriba de la lavandería escuchamos un pum.
Toda la parte delantera, todo lo que ves desde aquí hasta esta puerta llevo todo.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외부의 유리창들이 다 산산조각이
그 압력으로 인해서.
네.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일이에요?
빨래를 마친 한 남성이 양손 가득 옷가지들을 들고 무인 빨래방을 나섰는데요. 그런데 그가 빨래방을 나선 지 고작 10초 만에 한 건조기 안에서 거대한 화염이 뿜어져 나오더니 폭발이 일어났는데요. 빨래방은 그야말로 초토화. 출입문은 통째로 뜯겨 나갔고 빨래방의 유리창과 천장 구조물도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남성이 조금만 늦었다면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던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죠. 다행히 CCTV에 담긴 남성은 물론 근처를 지나가던 행인도 없었기 때문에 인명피해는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 안에 빨래가 뭐 대기를 기다리면서 대기하는 시간이 사실 몇십 분 있거든요.
네.
10초면 진짜 간발의 차이로 목숨을 구한 건데 건조기에서 왜 저런 위험한 폭발이 왜 일어나죠? 건조기가?
거대한 폭발을 일으킨 원인은 한 빨래방 이용객이 깜빡하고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빼지 않은 채 옷을 건조기에 돌려버렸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워낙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주머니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막 그냥 집어넣는 분들 많은데 아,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코인 세탁실이라 그러죠. 무인 빨래방 갈 때 주머니 한 번씩 꼭 확인하고 넣어버릇 하셔야겠네요.
남성이 나가고 단 10초 뒤 건조기 폭발 사고가 일어난 무인 빨래방 영상이 입틀막 충격 카메라에 포착된 세계의 쇼킹한 순간 5위.